안녕하십니까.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 무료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이 금요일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설날 연휴가 시작이 됐죠. 오늘부터 아마 고향에 내려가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토요일, 일요일, 그리고 월요일이 휴무로 지정이 됐기 때문에 다음 주 목요일까지 쭉 이렇게 쉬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운전 안전하게, 어, 잘 운전하시고요. 고향에 잘 다녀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현재 보고 계신 화면은 네이버 카페 봉추선생 주식투자입니다. 이곳에서 유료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상품 가입 및 설명 여기 잘 읽어보시고 그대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가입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 어쨌든 일월에 이제 시작을 했는데 그래도 가입을 해 주시고 하셔서, 어, 개인적으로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laughs> 있습니다. 어, 인원이 계속 쭉쭉 늘어나면 좋겠죠. 자, 어쨌든 명절 잘 보내시고요. 또, 어, 명절에 좋은 일들 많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주식에 대해서 더 많이 연구하고 또 분석해서 좋은 정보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 봉추선생티비입니다. 지금 이제 구독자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데요. 어쨌든 구독자가 계속 많이 늘어나서, 어, 올해 만 명 이상 이렇게 늘어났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주변에도 알려주시고요. 계속 구독 많이 해주시면은 영상을, 어, 꾸준히 업로드 하니까요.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향후에는 결국은 여기 봉추선생티비 여기에서만 영상을 올릴, 어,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 최근에 계속 지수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말자 그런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어쨌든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처럼 이 괜찮은 흐름을 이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미국 시장의 흐름이 괜찮은 상태예요. 그리고 트럼프가 이제 취임을 하면서 거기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 뭐 그렇게 걱정할 상황은 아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지는 마시고요. 역시 지금은 지수가 반등하는 흐름, 그리고 당분간은 흐름이 뭐 크게 꺾이거나 할 만한 그런 타이밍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코스닥도 흐름이 괜찮기 때문에, 어, 역시 종목에만 집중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역시 지금 두 가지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반도체, 양자 컴퓨터, 어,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도체 쪽에서 가장 대표적인 종목은 에스케이 하이닉스죠. 하이닉스도 흐름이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대장주가 가니까 이제 다른 종목들도 가고요. 최근에 제주반도체 같은 이런 종목들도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반도체가 두루 움직이는 상황이고 순환매가 되고 있으니까요. 어, 반도체 쪽을 쭉 한번 살펴보시면은 단기에 충분히 대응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자 컴퓨터는 제가 무료 추천했었던 우리로 같은 경우에는 어제 오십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그래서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수익 매도하셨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중기로 보시는 분들은 역시 뭐 천사백이십 원 정도 십 퍼센트의 매도를 하거나 아니면은, 어, 이 차까지 매수를 하셔도 되고요. 손절 십 퍼센트나 홀딩 전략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큐에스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천 원에서 일 차 매수를 했기 때문에 매수가 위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뭐 팔천 원, 칠천이백 원 전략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그 전략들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절 십 퍼센트 아니면은 홀딩 전략, 아니면 뭐 단기 수익 삼십 퍼센트 이상 노리는 그런 전략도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어쨌든 손절가는 지키시면서 대응하시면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종목군은 반도체하고 양자 컴퓨터, 어, 그리고 바이오 이 정도만 순환매를 계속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정치인 테마주들도 조정을 충분히 받으면 움직이니까 조정 충분히 받은 종목들은 관심 가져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어, 이렇게 명절처럼 이렇게 연휴가 길 때는 사실 좀 관리에 신경을 쓰시는 게 좋아요. 뭐 지수의 흐름이 아주 좋을 때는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너무 또 무리하게 접근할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 급등했던 종목을 추격 매수하고 그런 건 하지 말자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비중도 약간 좀 줄이는 게 좋은데요. 지금은 이제 시장이 바닥에서 반등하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어, 기본적으로는 연휴가 길 때는 좀 관리에 신경을 쓰자. 항상 기억하시고요. 향후에 또 대응하실 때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 어, 무료 방송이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봉추선생TV 구독, 알림 설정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네이버 카페 봉추선생 주식투자도 회원가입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또 유료 서비스도 있으니까 유료 서비스도 가입 많이 해주시고, 어쨌든 잘 활용하셔서 올해 모두 대박나는 한 해를 맞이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 무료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